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구 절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거기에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또한 이방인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자, 어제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에서 안식일 논쟁이 시작됩니다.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이 그 길 가는 중에 배가 많이 고파서 그 길가에 밀밭의 밀을 그저 손으로 따서 그것을 비벼서 먹는 것을 보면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핀잔을 주면서 책망하듯이 이야기했습니다. 어째서 당신의 제자들이 저렇게 안식일에 하지 못할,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는 겁니까? 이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결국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다른 복음서의 말씀에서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처럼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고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다. 이렇게 주님께서는 아주 명쾌하게 그들의 그 아주 꼬여 있는 그 질문을 주님의 말씀으로 대답해 주십니다. 자, 이 일은 계속해서 이제 그 다음 이어지는 오늘 구 절 말씀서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에서도 또 한 번 반복되어집니다. 안식일 문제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하게 여겨지는 그러한 율법의 내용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또다시 무언가 병자들을 고치시고 어떤 능력을 나타내시는 것들이 유대인들의 마음속에, 특별히 바리새인과 산헤드린 공회 사람들에게는 아주 마음이 불편했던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이제 구 절의 말씀을 보면 거기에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자, 이날도 역시 마찬가지로 안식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 질문의 의도는 정말로 그들이 무언가 모르기 때문에 알고 싶어서 진리에 대한 간절한 그런 소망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 묻는 게 아닙니다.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까, 이것이 정말 옳, 옳은 일이냐고 묻는 그 의도는 이것을 몰라서가 아니고 오히려 예수님을 고발하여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또 한편 사실을 가만히 살펴보면 이렇게 이 주님 앞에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까라고 하는 이 바리새인들의 질문은 그들이 정말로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게 옳은지 그른지를 제대로 잘 모르고 있기 때문에 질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예수님을 고발하기 위해서 이러한 질문을 통해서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려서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옳다라고 하는 대답을 들으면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는 율법을 어기는 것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예수님을 이 문제로 걸고 넘어지면 그러면 예수님이 이 일로 인해서 벌을 받게 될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이런 질문을 했던 겁니다. 그러나 그들은 정말로 마음속에 안식일에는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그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 율법의 조항을 하나님께서 왜 주셨는지, 그 율법에 담겨있는 정신은 무엇인지 사실 그것을 제대로 알지 못하였기 때문에 이러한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들이 제대로 모르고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는 겁니다. 내가 알고 있는가 모르고 있는가 스스로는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율법에 분명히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라고 했는데 우리는 이것을 알고 있고 저 예수라는 저 선생은 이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안식일에 병자들을 고치고 또 하지 말 일도 그렇게 자꾸 행하는 것들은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바리새인들은 마음 가운데 주장하는 겁니다. 누가 제대로 모르는가? 정말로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진짜 바르게 알고 있는 것인가? 오늘 우리는 이렇게 오늘 본문의 이야기, 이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또한 비교해 가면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마음 가운데 참으로 내가 알지 못하는 것을 알고 있는 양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내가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내가 제대로 아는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참된 지혜가 무엇이고 참된 신앙이 무엇인지를 마음 깊이 생각해야겠습니다.
자, 본문의 말씀에서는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라고 이렇게 사람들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만, 그러나 복음서의 말씀에서 거의 대부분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했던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심지어 이 안식일 문제는 예수를 죽이게 해야, 죽여야겠다라고 하는 생각에까지 이르면서 그들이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의논까지 했다라고 이렇게 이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십니다. 예수님의 대답은 언제나 지혜로운 대답이고 진리의 말씀입니다. 그 예수님의 말씀에 이 대답을 들으면 우리는 이 예수님의 대답이야말로 그들에게 정말로 필요한 대답이고, 또 예수님 가르쳐주신 이 말씀이야말로 우리가 오늘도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겨야 할 그런 참 진리의 말씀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한 양 한 마리가 있는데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네 어떻게 할래? 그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져있는 그 양 한 마리를 끌어내지 않겠느냐? 자, 하물며 사람이 양보다 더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니 안식일에 사람을 고치는 것이 이것이 합당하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다라고 주님 대답해 주십니다. 이것은 분명히 이 바리새인들이 생각할 때 안식일법을 어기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그 문자에 사로잡혀서 바리새인들은 계속해서 그저 대대로 그 가르침만을 참된 진리인 양 생각하면서 가르치면서 그렇게 살아왔던 겁니다. 내가 금쪽같이 붙들고 있는 모든 생각들, 내가 이렇게 고집스럽게 주장하고 있는 모든 것들, 내 마음 가운데 이것이 옳다라고 스스로 생각하면서 행동하고 있는 그런 것들, 과연 그것이 주님 앞에 옳다고 인정받을 수 있을까? 주님께서는 내게 뭐라고 말씀하실까? 마음 깊이 묵상하는 그런 자세가 우리에게 있어야겠습니다. 내가 생각했던 것이 정말로 주님 앞에서도 옳다고 인정함을 받을까? 너 참 잘했다. 너의 모든 행함이 참 올바르고 아름답다. 이렇게 주님께서 인정하실 것인가? 바로 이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을 기억하여 아무 일도 하지 말고 지키라는 율법의 말씀에 담겨져 있는 참된 정신은 안식일을 통해서 참된 쉼을 얻고 안식일을 통해서 참된 생명의 은혜를 얻으라는 그러한 담겨져 있는 그 근본 정신은 잊어버린 채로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그것만 붙잡다가 결국 주님께로부터 이러한 말씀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예수님이 이렇게 그들에게 대답하시고 난 다음 바로 이 한쪽 손 마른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손을 내밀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여기 십 절에 그 한쪽 손 마른 사람이라고 우리 개역개정 성경은 번역이 돼 있는데, 새번역 성경을 보면 한쪽 손이 오그라든 사람, 한쪽 손이 이렇게 오그라들었다는 것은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한쪽이 마비되어서 소위 편마비가 온 사람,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그가 뇌의 어쪽 한쪽 부분이 이렇게 문제가 생겨지면서 다른 쪽 한쪽 이, 이 몸 부분이 마비되어지는 편마비가 찾아온 것 같습니다. 자, 이 사람에게 손을 내밀라 말씀하실 때 그가 손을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서 성하더라, 온전하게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서 정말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째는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안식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비하신 은혜를 얻게 되었습니다. 한쪽이 마비되었지만 주님께서 너의 손을 내밀라라고 하는 말씀에 순종하여 그저 그 말씀대로 따랐을 때에 그가 온전하여 성하게 되는 그런 복을 얻었던 겁니다. 안식일에 이루어지었던 이 놀라운 축복을 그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경험하면서 그는 예수를 나의 구주로 마음 깊이 이제 영접하며 주님을 따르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반면 예수님 고발하려고 했던 이 바리새인들은 반응이 다른 반응을 나타내 보입니다. 십사 절에서 보는 것처럼 어떻게 하면 저 예수를 우리가 죽일 수 있을까? 이제 예수님을 죽이겠다는 그런 생각까지 이르게 되고 이 일을 도모하기 위해서 서로 의논하고 있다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를 받기에 합당한 사람은 언제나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받기 위해서 손을 내미는 사람입니다. 그것이 율법을 거스르는 것처럼 보이지만 바로 율법의 참된 정신은 사람을 살리는 것이고 사람에게 평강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그 사랑의 마음이기에 율법의 근본 정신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정신이 그 속에 담겨 있다는 겁니다. 여기 손을 내밀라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님의 음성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문제를 해결받기 원한다면 손을 내밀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얻고자 한다면 너의 손을 내밀라. 손을 내밀라라고 말씀하실 때 그 말씀 그대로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도 손을 내밀라 하시는 주님의 말씀처럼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것이 주님의 음성이 되어서 내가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얻기 위해서 내 마음의 중심을 다하여 주님 앞에 손을 내미오니 주님 내게 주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주님 나에게 육신의 건강도 주시고, 나의 심령에는 말할 수 없는 평강을 주시고, 내 마음에는 바른 믿음을 주시고, 그래서 내 모든 삶이, 나의 모든 행하는 것들이, 내가 생각하는 바가, 내가 행동하는 바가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옳다, 너의 행하는 모습이 귀하고 아름답다, 그렇게 칭찬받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어지는 십오 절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도 이 모든 것들을 아십니다. 바리새인들이 안식일 문제로 인해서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이러한 질문을 했다는 것도 알고, 또 주님의 대답에 대해서 그들이 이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다는 것도 예수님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을 떠나십니다. 십오 절 말씀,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신다. 오늘 우리는 이 십오 절의 말씀을 마음 깊이 묵상해야겠습니다. 내 마음 가운데 손을 내밀라 말씀하시면 손을 내밀면 되고, 주님의 말씀 안에 바르게 거하라고 하는 그 뜻을 따라서 날마다 주의 뜻을 마음에 깊이 받아들이는 그런 겸허한 마음이 있지 않으면 주님은 그 우리의 마음 중심이 그저 겉으로는 예수를 믿는 듯하나 마음 중심에 예수님 가르쳐 주시는 그 참된 가르침을 마음속으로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으면 여전히 내 고집을 주님의 말씀보다 더 앞세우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신념, 내가 가지고 있던 그런 경험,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감정의 생각들, 나의 그 마음속에 있는 그 고집스러운 주장들, 이런 것들을 주님 앞에서 내려놓지 않으면 주님은 결국 우리의 이 완악하고 완고한 마음에 대해서 이제 거기를 떠나신다 하신 말씀처럼 우리에게서 떠나시게 됩니다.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예수님께서는 주님의 은혜를 베푸실 그 때에 은혜 받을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처럼 어떻게 하면 예수를 고발할까? 어떻게 하면 예수를 죽일까? 그 근본적인 이유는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신념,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그 고집, 자기들이 이것이 더 옳다고 생각하는 자기 주장, 결국 그것을 주님 말씀 앞에 내려놓지 못하였기 때문에 결국 주님께서는 이 사람들은 은혜 받을 자가 되지 못함을 아시기에 거기를 떠나가십니다. 한편 그 다음 이어지는 말씀에 이렇게 주님이 그 자리를 거기를 떠나시지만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결국 주님을 따르는 자에게 은혜가 주어지고 주님 말씀을 붙드는 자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더 풍성하게 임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어찌할 것인가 마음 깊이 이 말씀 앞에서 결정할 줄 아는 그런 지혜로운 믿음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 마음의 고집을 내려놓을 줄 알고 내 마음속에 옳다 생각하는 것도 내려놓을 줄 알고 오직 나의 생각과 나의 고집보다 앞서야 할 것은 주님의 말씀이기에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주의 말씀을 따르지는 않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자 한다면 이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읽으면서 마음 깊이 깨닫는 바가 있어야겠습니다. 자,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으니 주님은 따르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들의 병을 한 사람 한 사람 고쳐주셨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병을 고쳐주시면서 십육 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자기를 나타내지 아니하시려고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엄히 금하시면서 이 이러한 모든 일들을 나타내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주님의 은혜를 얻으면서 그저 예수님을 자신들의 병 고쳐주는 자, 예수님을 자기들의 그 먹을 것을 해결해 줄 자로만 생각하지 않도록 주님께서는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라고 이렇게 경고하셨던 겁니다. 아직 주님의 때가 되지 아니하였고 메시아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많은 사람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주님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는 주님의 그 뜻을 그들이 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오직 그들의 왕으로 세우려고 하고 그들의 정치적인 혁명가로 세우려고 하고 자신들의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할 자로 주님을 세우려고 자신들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목적으로 예수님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올바르게 그들이 이해하고 그 주님 말씀을 받아들이도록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이렇게 자신을 나타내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계속 사역을 펼치셨던 겁니다. 자, 마태는 이러한 모든 것들을 이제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이 말씀을 통해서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마태는 이야기합니다. 자, 십팔 절의 말씀부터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자, 이러한 말씀은 이사야 사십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마태가 이렇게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이렇게 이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하셨던 메시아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종이며 하나님 마음에 기뻐하는 자이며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라 라고 이렇게 이사야 사십이 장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메시아 그리스도께서 어떠한 분으로 이 땅에 오실지를 말씀해 주신 것인데, 우리 이 말씀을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을 수 있어야겠습니다. 나도 주님과 같이 하나님께로부터 택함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며 또 하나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림으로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다라고 칭찬받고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택하셨음을 늘 고백하면서 나를 사랑해 주시며 나를 기뻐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늘 더욱 풍성히 받으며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메시아 그리스도에게 내가 내 영을 부어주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을 때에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셨고 또한 성령의 충만함 속에서 주님은 사역을 감당하셨던 겁니다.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라고 하는 이 말씀이 오늘 이 본문 말씀의 가장 중심에 우리의 마음속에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러한 복음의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정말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이것입니다. 그 어떠한 것을 구하기 이전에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주님 나에게도 하나님의 영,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십시오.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성령의 능력 안에서 살 수 있습니다. 약한 것들을 능히 견딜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안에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충만한 은혜를 누리면 우리의 모든 삶에 감사 충만이며 우리의 마음에 말할 수 없는 평화가 찾아오게 됩니다. 또한 주님의 말씀대로 온전하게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용서하는 마음까지 성령 충만한 사람에게 부어지는 것입니다. 언제나 주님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용기가 생기게 되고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어떤 난관 앞에서도 우리의 마음 주눅들지 아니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헤쳐나갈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이 생겨지는 겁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께서 그를 바라볼 때마다 가장 귀하고 아름다운 자라 인정해 주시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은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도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 우리 한 분 한 분에게 이러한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 이어지는 말씀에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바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께서 장차 심판하실 심판주로 오신다는 것도 알려줄 것이고, 또한 그 심판의 하나님께서 모든 이방에 이 모든 복음을 알려주심으로 모든 세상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심판의 날 의인의 자리에 서고 생명의 면류관을 얻고 하나님 앞에 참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되어지도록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참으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셨던 것입니다. 자, 한편 이어지는 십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이것은 메시아 그리스도의 성품을 잘 나타내 주시는 말씀입니다. 자, 그는 다투지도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저 공치사 하듯이 자기 자신을 나타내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논쟁적으로 내가 이렇게 행했노라고 자기 자신을 막 드러내는 그런 분이 아니시고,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라고 했는데 여기 들레다라고 하는 말은 순 우리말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일상생활에서는 자주 쓰이는 그런 말은 아닙니다만 순 우리말로 들레다라고 하는 말은 사전에 보면 야단스럽게 떠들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라고 하는 것은 야단스럽게 자기가 한 일을 떠들지도 않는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병자 한 사람 고쳐주고 이건 내가 고쳐주었노라 이렇게 야단스럽게 떠들지 않는 겸손한 분이시라고 마태는 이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성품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한다는 것은 그만큼 주님께서는 조용히 잠잠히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참으로 모를 만큼 그렇게 자신을 나타내는 것을 경고하시면서까지 이렇게 주님의 사역을 겸손하게 펼치신다는 겁니다. 뭐 하나 하면 모든 사람들이 그저 다 알 정도로 내가 한 것을 그저 공명심에 공치사하듯이 드러내는 그러한 야단스럽게 떠드는 들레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은 들레지 아니한다. 그저 겸손하게 그저 사람들이 알아주든지 알아주지 않든지 오히려 더 드러내지 아니하고 행하는 아름다운 그러한 주님의 성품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한편 이십 절 말씀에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바로 정의가 이길 때까지, 그 심판의 날에 승리의 그 면류관을 쓸 때까지 오직 주님께서는 상한 갈대를 긍휼히 여기시고 또한 꺼져가는 그 심지도 안타까운 마음으로 긍휼히 여기셔서 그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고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아니하며 오히려 주님은 언제나 연약한 사람, 병든 사람, 가난한 사람, 힘없는 사람, 참으로 이 땅에서 부족하기 그지없는 그러한 사람들을 주님께서는 늘 사랑하셔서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라고 마태는 주님의 그 행하시는 그 모든 삶과 사역을 말씀하셨던 겁니다. 마지막 이십일 절에서 또한 이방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이방의 모든 사람들이 우리 주님의 이름에 희망을 걸고 거기에 소망이 있음을 발견하도록 언제나 주님은 그들을 찾아오셨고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셨다는 겁니다. 오늘 이 마태복음 십이 장 구 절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님께서 늘 내 마음 중심에 오셔서 손을 내밀라 말씀하실 때 그 말씀에 늘 순종하여 나의 고집, 나의 생각, 나의 신념보다 주님의 말씀을 더 앞세우며 주님의 그 약속을 더 마음 가운데 믿으면서 주님을 뒤따르는 그런 신실한 믿음의 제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택함받은, 하나님께로부터 선택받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마음에 기뻐하는 자요, 하나님 사랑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내가 내 영을 그들에게 부어주겠다는 말씀대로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늘 성령 충만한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손을 내밀라 말씀하시니 우리의 마음 중심을 다하여 믿음 가운데 주님 앞에 손을 내밉니다. 주께서 우리의 내민 손에 은혜를 베푸사 온전하여 성함이 있게 하시고 치유하여 주시며 우리의 마음 겸손하게 내 고집을 부리지 아니하고 내 생각, 내 주장보다 오직 주님의 말씀을 앞세우면서 오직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믿음의 마음 허락해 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오직 주님 앞에서 주님의 사랑을 받는 자요, 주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자요, 주님의 선택받은 신실한 믿음의 사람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아침마다 주님 앞에 드리는 이 모든 예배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더욱더 진실하게 만들고 겸손하게 만들고 하나님께서 참으로 칭찬하실 그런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 자신을 만들어 갈 줄 아는 그런 믿음의 마음, 지혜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한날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날마다 주님 앞에 손 내밀어 주님 주시는 은혜를 받아 성령 충만한 가운데 내 고집보다 주님의 말씀을 내 삶의 중심에 세워서 언제나 주님께 크게 칭찬받고 상급받는 귀하고 복된 믿음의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는 머리 숙인 귀한 성도들 위해와 저들 가정과 온 가족들 위해 우리 성도들의 모든 인생의 삶 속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축원하옵나이다. 아멘.